안녕하세요. 나라에서 제공해주는 복지 소식을 매일매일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귀농 귀촌 무료 교육을 실시한다는데요. 선착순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복지 소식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서울시에서 보도자료가 나왔는데요. 귀농, 귀촌을 희망하시는 시민분들에게 무료 교육을 시켜드립니다. 선착순으로 진행이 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놓치지 마세요. 교육 과정은 총 4개의 과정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귀농, 귀촌, 탐색 과정, 전원생활 과정, 귀농 창업 과정, 귀농 창업 실습 과정 총 4개의 과정으로 운영이 됩니다. 신청 일자를 보면 귀농 귀촌 탐색 교육 과정은 7월 12일부터 26일까지 선착순 예약이고요. 전원생활 교육은 7월 12일부터 8월 5일까지 역시 선착순, 귀농 창업교육 종합반은 7월 12일부터 8월 5일까지, 귀농 창업교육 실습반의 경우 7월 12일부터 8월 5일까지 역시 인터넷 예약입니다. 각 교육의 내용을 보면 탐색교육 과정의 경우 귀농 귀촌의 이해와 준비 과정, 귀농 귀촌의 성공 및 실패 사례, 귀농 귀촌 교육 안내 등으로 이루어지고 교육은 온라인 실시간 이론교육 4시간으로 구성됩니다. 전원생활 교육 과정의 경우 전원생활의 준비와 이해, 기초 영농기술, 전원생활 현장 견학 등으로 이루어지고 총 5일간 교육이 이루어지는데 이론교육 3일, 현장 실습 2일로 구성됩니다. 귀농 창업 교육의 경우 12일간 80시간 교육을 받으며 귀농 귀촌의 종합정보, 귀농의 이해, 작물별 기본 재배기술, 지방 현지 귀농 체험 및 작물 재배 실습 등 농업 전반에 대한 작목별 이론 및 실습으로 구성되어지고요. 이런 식으로 작물 재배 기초 실습, 농기계 운전 실습, 시설하우스 설치 실습, 귀농 귀촌 이론 교육, 지방 현지의 체험 농장 견학 등으로 이루어집니다. 기타 자세한 문의사항은 서울시 농업기술센터 귀농지원팀 6959-9365번으로 문의하시면 되고요. 농업기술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셔도 됩니다. 홈페이지의 주소는 댓글과 더보기란에 올려놓을게요. 귀농, 귀촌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무료 교육을 시켜준다니 관심 가져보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